안녕하십니까, 붕순이입니다. 리벤지 왔습니다. 어, 외포리수로 어저께 삼흥천 외포리수로인데, 아, 어저께 네 시경에 받은 입질을 놓친 아, 잠깐만. 어, 씨, 입질 없나? 죄송해요. 찌가 하나가 꼬부러져 있어갖고. 아, 어저께 못 본 얼굴 보러 왔습니다. 또 오늘 뭐 날씨가 너무 좋네요. 땀이 날 정도로. 체감은 영하 삼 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영하 삼, 사 도? 근데 이제 햇살이 너무 좋아요. 햇살이 너무 눈부시고 좋아서, 어, 또 오늘은, 어저께는 가, 그 갈대 군락을 좀 노렸는데, 오늘은 수몰나무 군락을 노리려고 대편성을 완료했습니다. 수몰나무부터 맨바닥까지. 음, 그 여기 자주 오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홉 시에서 열한 시가 좀 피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지금 여덟 시 반이거든요. 이제 모든 채비 준비는 끝났고, 어, 수심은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 팔 이 정도. 어, 음, 저 수몰나무 바짝 붙여도 수심은 좋아요. 그래갖고 수심 자체도 되게 좋아서 손맛도 어저께 좋았는데 놓쳐서 놓친 자는 말이 없다. 오늘 꼭 얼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이쪽에 사람이 없어서 오늘 여기서 해야 되겠다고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주변에 어저께처럼 한 오십여 분 있는 것 같아요. 어저께 여기 한 세 분 있었는데 조용하게 하려고 했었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또 조용히 있다 보면 또 좋은 소식이 있겠죠. 아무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화이팅!
아, 지금 왼쪽에서 두 번째 때 또 입질이 들어왔는데 입질이 살짝 깔짝깔짝 되다가 멈췄어요. 카페에다 글 올리다가 부랴부랴 다시 카메라 세팅하고 지켜보겠습니다.
오잉?
오우씨, 오우씨, 뭐야 이거.
오잉?
붕어가 아닌가 본데? 어. 어. 진짜 여기 잡으면 소리, 다들 소리치고 그래요. 올라. 걸었어. 걸었어.
나온다.
오, 나이스.
어쩌, 어, 어쩌급이네. 어쩌급이 잘.
자, 여기 가운데는 여덟, 아홉 치가 좀 나오는 것 같고, 좀 붙여야 조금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요.
지난주에 온 사람이 붙이면 오히려 씨알이 잘 자고 붙이지 말고 좀 많이 띄우라고 그러던데.
음, 어저께도 다 수몰나무 있는 쪽에서 사이즈가 더 좋았어요.
음. 야, 저 허리급이다.
짠! 나왔습니다. 아, 드디어 복수에 성공했습니다. 찌는 한 두 마디 올려갖고 슬며시 옆으로 기울어지면서 가져갔는데 이쁘게 생겼네요. 사이즈는 삼십삼, 삼십삼. 지렁이 외바늘치비. 복수 성공. 네, 얼음집입니다. 하트 얼음집. 붕순이앤표 하트 얼음집. 아, 예전에 마, 와이프한테 이거 만들어서 엄청 날렸는데 오랜만에 하트로 만들어서 보내 찍었습니다. 또 계속 해보겠습니다. 입질, 입질, 입질. 아, 컬스. 아이고, 뭐야 이거. 아이고 씨. 아, 아. 긴장, 긴장한 거에 비해 이게 너무.
애기 나왔어요, 애기. 아, 이 순간 엄청 긴장했네요. 아, 아, 점심에 라면 끓여 먹고요. 저 한 시인데 자리에 앉아서 지렁이 확인하고 고패질 한 번씩 싹 해주고 있는데 이제 정말 한 마리 깔짝깔짝하는 입질이 와갖고 순간 엄청 긴장하고 챘는데 여섯 시 붕어 나왔습니다. 여섯 시. 어, 나와서 기쁘긴 한데 긴장한 게 되게 무색할 만큼 잔 사이즈에. 내일부터 추워지려고 그러는지 바람이 이제 슬슬 북서풍이 터지고 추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내일부터 추워진다고 하는데 다음 주까지, 다음 주, 다다음 주 계속 얼음은 탈 것 같아요. 아직까지 한 시밖에 안 됐으니까 한 네 시까지 빡세게 달려보겠습니다. 파이팅! 가면서 보면은 오후 한 시인데 이렇게 좀 녹았어요. 그래서 진출입 하실 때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 저쪽에 보시면 물 보이시죠? 저 끝을 밟지 마시고 이쪽으로 한 발자국 더 내딩겨서 하시는 게 좋아요. 자, <clears throat> 지금 네 시가 돼가고 있거든요. 해는 여기 걸려 있어요. 저거 내려가면 겁내 추울 것 같은데 해도 햇빛, 햇살도 약하고 바람도 계속 맞바람 불고 춥기는 한데 버틸만은 합니다. 기온 자체가 그렇게 떨어지지는 않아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 네 시가 아직 이십오 분 남았어요. 지금 세 시 삼십오 분. 이제 저 인원들 다 빠지시고 나면 혼자 또 조용히 있으면 한 번 정도는 입질이 오지 않을까 싶은데 <clears throat> 와, 근데 진짜 사람이 너무 많아요. 얼음을 탈 수 있는 데가 없으니까 진짜 방방곡곡에서 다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한 바퀴 돌아봤는데 아 진짜 조과가 안 좋더라고요. 거의 물광 얼음집이죠. 얼음집은 거의 지어져 있는 걸 일단 하나도 못 봤어요. 뭐 아이스박스에 보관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건데 일단 뭐 그런 분들 제외하고라도 잡으신 분이 없어요. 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없는 건지 아니면은 환경적인 요인인 건지, 아무래도 너무 시끄럽다 보니까 좀 애들이 움츠러드는 면이 있겠죠. 제 뒤에 있는 분도 오늘 저랑 같이 두 마리를 잡으셨는데 그분들 일행분들이 그분을 둘러싸더라고요. 앞뒤로 포위당하시고 입질을 한 번도 못 보셨어요. 바로 저도 옆자리라. 아무래도 얼음낚시는 정수기, 정숙한 게 좋으면 좋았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제 생각이긴 한데 진짜 아버지 따라서 막 한 초등학교 때니까 거의 한 삼십 년, 아 제가, 제가 이제 사십 대 후반이군요. <laughs> 사십 년, 사십 년 전에 따라다니고 했을 때도 그때부터 얼음 낚시를 정말 꾸준히 오랫동안 해왔는데, 어, 시끄러운 것보단 조용할 때가 항상 조과는 좋았던 것 같아요. 아무리 날씨가 좋고 그래도 날씨가 굉장히 안 좋, 안 좋아서 굉장히 춥거나 바람이 엄청 세거나 해서 사람들이 없는 날 오히려 조과가 좋았던 경우도 되게 많았고, 날이 화창해서 엄청 잘 나올 것 같은 날에 꽝 치는 거는 뭐 수도 없이 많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혼자 조용히 떨어져 있는 게 아무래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저, 제 생각에도. 그래서 아무튼 이제 네 시가 다가오고 있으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까 살짝 또 살짝 입질이 왔었는데 아, 떨어져 그냥 그 이후로 없더라고요. 예. 좀 더 하고요. 한두 마리 나올 것 같아요. 해보겠습니다. 아, 두 마리 올라올 거예요. 와, 저쪽 라인 하나도 안 나오네. 진짜 기대를 많이 했던 자리들인데. 자, 요거 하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결국 왔네.
자, 턱걸이 울적. 저걸로 잡아, 저 카메라로 다 잡혔으니까 편집본에선 저걸로 보겠습니다. 꼬랑지가 좀 많이 상했어요. 얘는 잡혔다가 방생된 애 같기도 하고. 음. 아, 지금 시간이 네 시 삼십육 분이거든요. 아, 역시 기다리니까 역시 하나 더 주네요. 한 두 마디 올려갖고 멈춰섰어요. 그래갖고 챘는데, 아, 기분이 너무 좋네요. 예상한 대로 낚시가 되니까. 그거 하면서 저쪽에 한 대도 지금 또 이거 정리하는 동안 한 두 마디 올라와 있었거든요. 아, 그걸 못 봤어요. 일단 조용히 저거 넣고 좀 다시 해볼게요. 나이스! 아, 제가 이거 고기 잡을 때 나이스를 외쳐, 외친다고 했는데, 아, 이게 마음으로 계속 생각하고 있는데, 혹시 입질 확 들어오면 나이스고 뭐고 일단 걸었어, 왔어, 잡았어 멘트가 막 나옵니다. 아무 멘트나. 아무튼 예상했던 대로 마무리를 또 월척으로 한 마리 해서 기분이 너무 좋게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지금 벌써 시간이 진짜 순식간에 네 시 반 됐어요. 진짜 한 이제 네 시 됐겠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네 시 반이더라고요. 열심히 편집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 다섯 수 다 제 건 아니고요. 제가 잡은 게 저 작은 여섯 치, 삼십, 턱걸이, 삼십삼 이렇게 세 마리고, 저 일곱, 여덟 치는 옆에 계시던 조사님이 잡으신 건데 집에 가시기 전에 갑자기 제, 제 쪽에다 합방, 합방하셔갖고 그래갖고 지금 같이 들어와 있어요. 같이 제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손이 시려워도 손으로 보내주겠습니다. 짠! 얘가 제일 애기 여섯 치. 요건 옆조사님이 잡으신 거. 여덟 치, 일곱 치, 그리고 요게 마지막에 잡은 턱걸이. 네, 턱걸이. 아, 얘는 잡히자마자 가네요, 지금. 오늘의 월척 삼십삼. 네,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